이천이십오 스포츠 지도사 이 급 보디빌딩 구술 보디빌딩 규정 파트 이. 도핑과 관련한 치료 목적 사용 면책에 대해 설명하시오. 금지 약물 또는 그 대상 물질 또는 표지자의 존재, 금지 약물 또는 금지 방법의 사용 및 사용 시도, 소지 또는 투여 및 투여 시도가 치료 목적, 사용 면책 제도에 따라 허가된 경우에는 도핑 방지 규정에 한계되지 않는다. 금지 방법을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경우에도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한다. 불가피하게 금지 약물을 사용해야 하며 사용 약물이 국제표준 제삼십사 항에 적용되는 경우에는 최소한 삼십 일 전에 치료 목적 사용 면책을 신청해야 한다. 아이오씨가 도핑을 금지하는 윤리적 이유를 설명하시오. 경기력 향상을 목적으로 금지 약물을 사용하는 것은 정당하고 공평한 경쟁이 요구되는 올림픽의 기본 정신을 위배하는 것이다. 약물 복용을 하지 않는 선수들에게 불리한 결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이다. 보디빌딩의 정의에 대해 설명하시오. 바벨, 덤벨, expander 등의 기구를 사용하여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근육 혹은 체력을 단련하는 운동이다. 보디빌딩과 역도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하시오. 보디빌딩은 bulk up을 목적으로 최대 근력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의 무게로 일 세트 팔에서 십이 회를 실시한다. 역도는 파워와 힘을 목적으로 최대 근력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무게로 일 세트 일에서 삼 회를 실시한다. 보디빌딩의 효과에 대해 설명하시오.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기초 체력의 향상과 더불어 체지방 감소, 자세 교정 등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신체를 가질 수 있다. 보디빌딩 관련 기관 및 협회를 말하시오. 국제보디빌딩 연맹 아이에프비비, 대한보디빌딩 협회 케이비비에프, 아시아보디빌딩 연맹 에이비비에프, 한국도핑방지위원회 케이에이디에이. 보디빌딩의 심판 및 심사 기준에 대해 설명하시오. 심판, 심판위원장은 한 명, 심판장 한 명, 심판원은 아홉 명, 심판원마다 예비 심판원 배정, 여성 심사일 경우 여성 심판 네 명 이상, 심사 기준, bulk up, 근육의 크기를 심사한다. Definition, 근육의 선명도를 심사한다. 컷, 근육의 분리가 잘 이루어졌는지를 심사한다. 보디빌딩의 경기장 규격에 대해 설명하시오. 경기장의 규격은 최소 가로 육 미터, 세로 일 점 오 미터, 높이 영 점 육 미터 이어야 하며 근육을 잘 비춰줄 수 있도록 조명이 설치되어야 한다. 정면에는 아이에프비비 로고를 붙이고 선수들이 맨발로 무대에 서기 때문에 바닥에는 카펫이 깔려 있어야 한다. 보디빌딩 종목에 대해 설명하시오. 보디빌딩, 남자 보디빌딩은 유고슬라비아의 벨그라드에서 있었던 천구백칠십 년 아이에프비비 국제총회에서 현대 스포츠 분야로 공식적인 인정을 받았다. 여자 보디빌딩은 천구백팔십이 년 벨기에 브뤼헤에서 열린 아이에프비비 국제총회에서 스포츠 종목으로 인정받았으나 과도한 근육으로 인해 이천십삼 년 아이에프비비 총회에서 승인 취소 여자 physique로 대체되었다.
클래식 보디빌딩, 중국 상하이에서 있었던 이천오 년 아이에프비비 총회에서 현대 스포츠 분야로 공식적인 인정을 받음. 클래식 보디빌딩은 근육의 발달뿐 아니라 전체적인 신체 조화와 심미성을 중시한다. 남자 게임즈 클래식 보디빌딩, 이천십육 년 십일월 사 일 스페인 베니도름에서 열린 아이에프비비 회의에서 인정. 클래식 보디빌딩보다 체중 제한이 더 낮고 근육량도 적은 남성들을 위한 종목. 피지크, 여자 피지크와 함께 구성된 종목으로 탄탄한 근육과 미적인 신체를 강조함. 에콰도르의 과야킬에서 열린 아이에프비비 총회에서 스포츠 종목으로 인정. 남자 클래식 피지크. 이천십팔 년 십일월 구 일 스페인 베니도름에서 열린 아이에프비비 총회에서 인정됨. 과도한 근육보다 균형 잡힌 체형을 강조함. 보디 피트니스, 여자 보디 피트니스는 이천이 년 시월 엘살바도르 산타테클라에서 열린 아이에프비비 총회에서 공식적으로 인정. 비키니, 여자 비키니는 이천십 년 십일월 칠 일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열린 아이에프비비 총회에서 새로운 스포츠 종목으로 공식 인정받음. 남자 보디빌딩의 카테고리와 체급에 대해 말하시오. 세계선수권 대회 보디빌딩 경기는 다음과 같이 분류된다. 남자 보디빌딩 아홉 개 체급. 밴텀 육십오 킬로그램 이하, 라이트 칠십 킬로그램 이하, 웰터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 라이트 미들 팔십 킬로그램 이하, 미들 팔십오 킬로그램 이하, 슈퍼미들 구십 킬로그램 이하, 라이트 헤비 구십오 킬로그램 이하, 헤비 백 킬로그램 이하, 슈퍼 헤비 백 킬로그램 초과, 필요시 체급 추가 가능. 남자 주니어 보디빌딩 세 개 체급, 십육 세에서 이십 세 오픈 한 개 체급, 이십일 세에서 이십삼 세 라이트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 헤비 칠십오 킬로그램 초과. 남자 마스터 보디빌딩 열네 개 체급, 사십 세에서 사십사 세 라이트 칠십 킬로그램 이하, 미들 팔십 킬로그램 이하, 라이트 헤비 구십 킬로그램 이하, 헤비 구십 킬로그램 초과. 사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라이트 칠십 킬로그램 이하, 미들 팔십 킬로그램 이하, 라이트 헤비 구십 킬로그램 이하, 헤비 구십 킬로그램 초과. 오십 세에서 오십사 세 미들 팔십 킬로그램 이하, 헤비 팔십 킬로그램 초과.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미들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 헤비 칠십오 킬로그램 초과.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오픈 한 개 체급, 육십오 세 이상 오픈 한 개 체급. 남자 보디빌딩의 라운드에 대해 설명하시오. 예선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예선 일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및 일곱 개 규정 포즈 비교 심사. 결선 이 라운드 일곱 개 규정 포즈 이 회 및 포즈 다운. 결선 삼 라운드 개인별 자유 포즈 심사 육십 초. 남자 보디빌딩 규정 포즈에 대해 설명하시오. Front double biceps, 전면 이두근 및 각근의 발달 정도를 심사.
Front lat spread, 전면 광배근의 넓이와 전근을 심사. Side chest, 가슴 및 팔근의 발달 정도를 심사. Back double biceps, 등 근육의 밀도 및 전체의 발달 정도를 심사. Back lat spread, 광배근의 신축성과 등 근육의 강도, 부피의 발달 정도. Side triceps, 가슴과 팔 뒤근의 발달 정도. Abdominal and thigh, 복부 근육과 다리 근육 발달 정도를 심사. 남자 시니어 클래식 보디빌딩의 체급별 체중 제한 계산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남자 시니어 클래식 보디빌딩 경기는 다섯 개 체급으로 나눈다. 클래스 A 백육십팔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마이너스 백 플러스 영 킬로그램. 클래스 B 백칠십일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마이너스 백 플러스 이 킬로그램. 클래스 C 백칠십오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마이너스 백 플러스 사 킬로그램. 클래스 D 백팔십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마이너스 백 플러스 칠 킬로그램. 클래스 E 백팔십 센티미터 초과 백팔십팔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마이너스 백 플러스 구 킬로그램. 클래스 E 백팔십팔 센티미터 초과 백구십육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마이너스 백 플러스 십일 킬로그램. 클래스 E 백팔십육 센티미터 초과 최대 체중은 신장 마이너스 백 플러스 십삼 킬로그램. 남자 클래식 보디빌딩 복장 규정에 대해 설명하시오. 경기복은 단색의 몸에 밀착된 쇼츠형 체조용 반바지를 착용해야 한다. 반바지는 대둔근 전체와 전면을 가리고 측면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며 다리 윗부분은 드러내도 된다. 남자 클래식 보디빌딩의 라운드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예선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이. 제일 라운드, 예선, 네 개 규정 포즈, 일곱 개 규정 포즈 비교 심사. 삼. 결선, 제이 라운드, 일곱 개 규정 포즈, 이 회 및 포즈 다운. 사. 결선, 제삼 라운드, 개인별 자유 포즈 심사 육십 초. 남자 클래식 보디빌딩의 결선 진행 방식에 대해 설명하시오. 출전 선수가 열다섯 명 이상일 경우 예선 라운드를 실시한다. 심판위원장은 진출 선수를 열 명 또는 열일곱 명으로 압축할 수 있다. 결선 라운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된다. 일. 전원 참가 번호에 따라 한 줄 또는 두 줄로 정렬. 이. 참가자들은 두 그룹으로 나뉘어 무대 좌측과 우측에 정렬, 중앙 무대에서 비교 심사. 삼. 최대 여덟 명의 선수가 중앙으로 나와 네 개의 규정 포즈 실시. Front double biceps, side chest, back double biceps, abdominal and thigh. 남자 클래식 보디빌딩의 결선 진행 방식에 대해 설명하시오. 예선에서 상위 여섯 명의 선수가 결선에 출전하고 결선 라운드는 두 개로 구성된다. 일. 제이 라운드 규정 포즈 및 포즈 다운. 이. 제삼 라운드 개별 자유 포즈. 남자 클래식 보디빌딩의 규정 포즈에 대해 설명하시오.
Front double biceps, front lat spread, side chest, back double biceps, back lat spread, side triceps, abdominal and thigh. 남자 보디빌딩의 복장 규정에 대해 설명하시오. 경기복은 단색이어야 하며 투명하지 않은 깔끔하고 단정한 경기복을 착용한다. 트렁크의 색상, 섬유, 질감 및 스타일은 선수의 재량으로 선택 가능. 트렁크는 최소 대둔근의 삼분의 사를 덮어야 하며 전면은 성기와 가려져야 하며 측면은 최소 오 센티미터 폭 이상이어야 한다. 보디빌딩의 복장 및 클래식 보디빌딩 복장 규정 위반에 대해 설명하시오. 트렁크 안에 패딩을 넣는 것은 금지된다. 예외를 제외한 신발, 안경, 시계, 팔찌, 목걸이, 귀걸이, 가발, 장식물, 인공 모조품 등은 일체 착용 금지한다. 근육 또는 신체의 자연적 형태를 변화시키는 것은 엄격히 금지되며 실격 처리한다. 남자 physique의 체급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시니어 남자 physique 여섯 개 체급. 클래스 A 백칠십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B 백칠십삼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C 백칠십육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D 백칠십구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E 백팔십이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F 백팔십이 센티미터 초과. 이. 시니어 muscular 남자 physique 두 개 체급. 클래스 A 백칠십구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B 백칠십구 센티미터 초과. 삼. 주니어 남자 physique. 십육 세에서 십칠 세, 오픈, 십팔 세에서 이십 세, 오픈, 이십일 세에서 이십삼 세, 세 개 체급. 클래스 A 백칠십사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B 백칠십팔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C 백칠십팔 센티미터 초과. 사. 마스터즈 남자 physique. 클래스 A 오픈, 클래스 B 오픈, 클래스 C 오픈. 남자 physique의 라운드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예선, 예선 라운드, 네 가지 quarter turn. 이. 예선, 제일 라운드, quarter turn 및 quarter turn 비교 심사. 삼. 결선, 제이 라운드, quarter turn 이 회. 남자 physique 라운드 평가 기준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근육질 및 신체 상태. 이. 무대 연기 및 개성. 허용되는 신체 조건의 기준과 현재의 기준이 현저하게 다를 경우 감점 대상이 될 수 있다. 예, 부적절한 근육의 형태, 여성형 유방, 과도한 체지방 등. 경기 참가 중 무대 프리젠테이션 실격 가능성 있음. 남자 physique의 규정 포즈에 대해 설명하시오. Quarter turn 일. Front position. 이. Quarter turn right, 몸의 왼편이 심판을 향함. 삼. Quarter turn back, 등이 심판을 향함. 사. Quarter turn turn right, 몸의 오른편이 심판을 향함. 남자 physique의 복장 규정에 대해 설명하시오. 깔끔하고 단정하며 볼트 명확, loose fit 보드 반바지를 입는다. 반바지의 색상과 섬유는 제한되지 않으나 무릎 위쪽까지 길이로 제한되며 허리선은 허용됨. 다리 상부 전체가 드러나지 않도록 해야 하며 무릎 위쪽 지점을 넘어가면 안됨. 보드 반바지는 허리밴드, 지퍼, 장식물, 비침이 없어야 한다. 남자 physique의 복장 규정 위반에 대해 설명하시오. 기하학적 패턴은 가능하나 문자나 상표가 새겨진 복장은 금지된다.
개인 소지물, 시계, 팔찌, 목걸이, 귀걸이, 가방, 신발 등은 착용 불가. 트렁크 앞쪽에 패드를 사용하는 것 금지. 임플란트 또는 약물 주사를 통한 근육 체형 변화는 실격 처리된다. 남자 시니어 클래식 피지크의 체급별 체중 제한 계산법에 대해 설명하시오. 남자 시니어 클래식 피지크 경기는 다섯 개 체급으로 나뉜다. 백육십팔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빼기 백 킬로그램 플러스 사 킬로그램. 백칠십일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빼기 백 킬로그램 플러스 육 킬로그램. 백칠십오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빼기 백 킬로그램 플러스 팔 킬로그램. 백팔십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빼기 백 킬로그램 플러스 십일 킬로그램. 백팔십에서 백팔십팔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빼기 백 킬로그램 플러스 십삼 킬로그램. 백팔십팔에서 백구십육 센티미터 이하, 최대 체중은 신장 빼기 백 킬로그램 플러스 십오 킬로그램. 백구십육 센티미터 초과, 최대 체중은 신장 빼기 백 킬로그램 플러스 십칠 킬로그램. 남자 클래식 피지크의 라운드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예선 예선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이. 예선 제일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및 일곱 개 규정 포즈 비교 심사. 삼. 결선 제이 라운드, 일곱 개 규정 포즈 이 회 및 포즈 다운. 사. 결선 제삼 라운드, 개인별 자유 포즈 육십 초. 남자 클래식 피지크의 규정 포즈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곱 개 규정 포즈는 다음과 같다. Front double biceps, side chest, back double biceps, side triceps, vacuum pose, abdominal and thigh. 클래식 포즈, 머슬 콜 포즈 제외한 한 가지 전면 자유 포즈. 남자 클래식 피지크의 복장 규정에 대해 설명하시오. 단색의 불투명한 소재의 체조용 반바지를 착용. 반바지는 대둔근 전체 및 전면을 가려야 하며 측면의 폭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고 다리 윗부분은 드러내도 된다. 남자 클래식 피지크의 복장 규정 위반에 대해 설명하시오. 경기복의 장식물, 패드, 소품 사용은 금지. 신발, 안경, 시계, 목걸이, 귀걸이, 가발, 장식물, 인공 모조품 등 착용 금지. 임플란트나 약물 주사 등으로 신체 형태를 인위적으로 바꾸는 것 역시 실격 처리 대상. 여자 피지크의 체급에 대해 설명하시오. 여자 피지크는 두 개 체급으로 나뉜다. 클래스 A 백육십삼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B 백육십삼 센티미터 초과. 여자 피지크의 라운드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예선, 예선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이. 예선 제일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쿼터 턴 및 규정 포즈 비교 심사. 삼. 결선 제이 라운드, 쿼터 턴 이 회, 네 개 규정 포즈 이 회, 포즈 다운. 사. 결선 제삼 라운드, 개인별 자유 포즈 심사 육십 초. 여자 피지크의 규정 포즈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Front double biceps, 전체 바디 라인 및 균형, 근육의 윤곽, 발달, 대칭성 등 체격 전반을 평가.
이. Side chest, 가슴 근육, 삼두근, 대퇴사두근, 대퇴이두근 및 복근 중심으로 심사. 삼. Back double biceps, 등과 후면 근육의 균형 및 대칭성 중심으로 전체 체격을 심사. 사. Side triceps, 삼두근 발달과 전체적인 비율 평가. 여자 physique 경기의 평가 기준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에서 이 라운드, 전반적인 체격의 느낌을 평가. 머리 스타일, 화장, 근골격의 발달, 균형, 체격의 대칭성, 피부 상태, 무대 위 자신감, 표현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 항상 건강, 조화, 탄탄한 모습, 근육의 발달된 체격을 매력적으로 표현. 삼 라운드 근육, 선명도, 스타일, 우아함, 개성, 탄탄함, 예술성. 전반적인 안무 과정과 규정 포즈 포함 여부도 함께 평가. 여자 physique 결점 중 감점 요인에 대해 설명하시오. 과도한 근육 스타일, 과도한 몸의 윤곽, 지나치게 뚜렷한 근육 선명도, 보디빌딩 선수와 유사한 몸 스타일, 셀룰라이트 등도 감점 요인. 여자 physique 경기의 복장 규정에 대해 설명하시오. 불투명한 일반 비키니 투피스 착용. 최소 대둔근 둔부의 이분의 일 이상과 전면을 가릴 수 있어야 하며 비키니의 상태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인상을 주어야 함. 여자 physique 경기의 복장 규정 위반에 대해 설명하시오. 끈으로 된 비키니 금지, 신발 착용 금지. 결혼 반지, 팔찌, 귀걸이를 제외한 장신구 착용 금지. 시계, 가발, 인공 모조품 등도 착용 불가. 근육 또는 신체의 자연적 형태를 변화시키는 행위, 예 임플란트, 약물 주사 등. 여자 비키니의 체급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시니어 여자 비키니 여덟 개 체급. 일. 시니어 여자 비키니 여덟 개 체급. 클래스 A 백오십팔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B 백육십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C 백육십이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D 백육십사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E 백육십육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F 백육십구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G 백칠십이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H 백칠십이 센티미터 초과. 이. 주니어 여자 비키니 십육 세부터 이십 세까지 클래스 B 백육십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E 백육십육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C 백육십육 센티미터 초과. 이십일 세부터 이십삼 세까지 클래스 B 백육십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E 백육십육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C 백육십육 센티미터 초과. 삼. 마스터즈 여자 비키니 삼십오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클래스 A 백육십사 센티미터 이하, 클래스 B 백육십사 센티미터 초과. 사십 세부터 사십사 세까지 오픈 한 개 체급, 사십오 세부터 사십구 세까지 오픈 한 개 체급, 오십 세 이상 오픈 한 개 체급. 여자 비키니의 라운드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예선, 예선 라운드, 쿼터 턴 진행. 이. 예선, 제일 라운드, 쿼터 턴 및 비교 심사. 삼. 결선, 제이 라운드, 아이워킹, 개인 프레젠테이션 및 쿼터 턴 이 회. 여자 비키니의 복장 규정에 대해 설명하시오. 불투명한 일반 비키니 착용. 비키니는 최소 대둔근 둔부의 삼분의 일 이상과 전면 전체를 가려야 함. 비키니의 상태는 건강하고 자연스러워야 하며 하이힐 앞굽 두께는 최대 일 센티미터, 힐 전체 높이는 최대 십이 센티미터를 초과할 수 없음. 여자 보디 피트니스 및 여자 비키니의 복장 규정 위반에 대해 설명하시오. 끈 비키니, 플랫폼 구두 착용 엄격히 금지. 결혼 반지, 팔찌, 귀걸이 등을 제외한 장신구, 안경, 시계, 가발, 인공 모조품 등 금지. 임플란트 또는 약물 주사로 체형을 인위적으로 바꾸는 행위도 금지. 단, 유방 확대술 등 일부는 예외. 컬러링 규정과 대회 컬러 크림 규정에 대해 설명하시오. 지워질 수 있는 탄, 브론저 사용 금지. 간단히 지워지는 태닝 로션 바른 선수는 무대에 설 수 없음. 전문업체의 인공 착색제, 스프레이 태닝은 허용 가능. 단, 전문가 자격이 있는 개인 또는 공식업체에서 시술된 것. 메탈릭 펄 형광빛 색상 사용 금지. 과도한 오일 또는 로션 사용도 금지.